방송계의 두 빛나는 별, 영탁과 임영웅, 그들의 만남은 한국 연예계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최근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임영웅의 첫 단독 예능 프로그램 출연으로 한층 더 깊어졌다. 이미 많은 공연과 인기 프로그램 모닝마당에서 함께 활약하며 깊은 인연을 맺은 두 사람은 이제 폼송가 아카데미라는 새로운 무대에서 그들의 매력을 발산할 예정이다. 팬들 사이에서는 영탁과 임영웅의 우정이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더욱 굳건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임영웅의 단독 예능 출연 발표 이후 많은 이들이 영탁의 참여를 손꼽아 기다렸다. 그러나 영탁의 바쁜 스케줄로 인해 그녀의 불참 가능성도 제기되었다. 이에 대해 소속사 타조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임영웅이 영탁에게 직접 출연을 제안했으며 이 특별한 프로젝트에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함께하기를 희망한다고 전했다. 임영웅의 프로그램은 대중적인 관심을 받는 만큼 영탁의 참여는 그녀의 인지도를 더욱 높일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두 스타의 특별한 화합과 진실한 우정이 화면을 통해 전달될 것을 기대하고 있다. 실제로 영탁은 임영웅의 제안을 즉시 수락하며 이들의 우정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촬영은 순조롭게 진행되었고 그들의 우정은 모두를 감동시켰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많은 이들이 영탁이 예능 프로그램 출연에 어떤 금액을 받는지에 대해 궁금증을 나타냈다. 업계 일부에서는 임영웅이 영탁에게 상당한 금액을 제안했을 것이라는 추측도 제기되었다. 그러나 이에 대한 공식적인 정보는 아직 없으며 영탁의 출연료에 대한 정확한 내용은 밝혀지지 않았다. 두 아티스트의 협업은 팬들뿐만 아니라 동료 연예인들과 엔터테인먼트 업계 관계자들에게도 큰 관심을 끌고 있다. 사람들은 영탁과 임영웅의 재능과 결속력을 높이 평가하며 이러한 협력이 두 사람에게는 물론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처럼 영탁과 임영웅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은 단순한 방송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들의 만남은 새로운 예술적 협력의 가능성을 탐색하며 한국 연예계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것이다.